네, 안녕하세요. 정경윤 티비입니다. 미래의 구독자 여러분, 현직 보험설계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직 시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을 제가 질문을 하고 답변하는 형식으로 촬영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원수사에서 지에이 보험 대리점으로 오거나 지에이 보험 대리점에서 지에이 보험 대리점 간의 이 규정집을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 추려서 네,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 질문은 원수사나 대리점이나 똑같지 않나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대부분 원수사분이 지에이 경험이 없으셔서 하는 질문이신데 어, 많이 다른 경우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수수료를 지에이 같은 경우는 선급으로 지급을 하는 반면 원수사에서는, 원수사에서는 분급으로 여러 번 나눠서 주죠. 그런 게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시상도 많이 다릅니다. 원수사에 제가 경험 근무했었던 당시 삼성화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김, 스팸, 라면, 뭐 이런 구포국수, <laughs> 어, 이런 소위 말해서 고객분한테 좀 드리기도 민망한 이런 시상을 많이 걸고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제가, 제가 지, 지금 소속되어 있는 지에이에 와서는 아무래도 시상을 금이나 이런 가전제품 등의 고가 제품의 시상을 거는 경우도 많고요. 보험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원수사와 지에이 대리점은 좀 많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교육은 또 지에이가 원수사랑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원수사의 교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거의 세뇌교육 비슷하게 똑같은 상품과 상품 계정이 없다 보니까 똑같은 상품을 지속 반복적으로 계속 판매하라고 아침 조회를 하는 반면 지에이는 조금 자유롭게 뭐 외곽 지사나 직영 지점마다 좀 다를 수 있으나 아무래도 직영 지점이든 어, 대리점이든 뭐 외부 교육을 지원을 한다거나 외부 강사님을 초빙한다거나 또는 이제 개별적으로 원데이 교육이나 어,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교육을 진행을 하고요. 음, 또 따로 사업단에서 또 신인 교육과 어, 관리자 양성 교육 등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에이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프라임에셋도 대부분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이직 시 정착지원금을 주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정착지원금을 드리지 않습니다. 낮은 수수료로 매월 정착지원금을 어, 에 맞는 업적 스트레스를 주는 것도 싫고요. 네. 전액 환수 노예계약이란 약관도 없습니다. 어, 업무 협약서도 작성해서 불합리한 업무 협약서를 작성하고 싶지도 않아서 저는 제가 진-, 외곽지사를 운영하는 동안 정착지원금은 없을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팀 지점 단위로 입사를 하고 싶은 분의 문의가 있다면 제가 위치한 사무실에 층수만 달리해서 사무실 보증금, 임차료, 뭐 집기비품, 주차 지원 등은 개별 문의로 또 별도 협의를 통해서 제가 지원할 수 있고요. 어, 또 경력자 우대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은 어, 제가 신인은 현재 받지 않고 있습니다. 신인은 아무래도 케어하는 거에 만큼 어, 인당 생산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신인 설계사분은 받지 않고요. 경력자 위주로 입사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일 년 이상의 경력자라고 하시면 제 수수료 테이블인 구십 퍼센트 대우를 해드리겠습니다. 단 법인 시책인 지사장 시책은 제외하고요. 설계사 시책은 다 받아가시고 수수료 테이블은 에프씨나 팀장이 아닌 지사장 수수료 테이블을 네, 대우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뭐 저는 디비 영업을 하고 있는데 디비 업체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디비 배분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업체를 공개하기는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것 같고 입사 면접 시에 따로 말씀드리고 세 가지 업체에서 네, 디비를 선정해서 퍼미션 디비를 구매해서 사용 중이고요. 직접 구매하면 수수료 테이블은 최대 지사장 수수료 테이블을 드리고요. 직접 구매하지 않을 시, 어, 수수료 테이블은 낮고 제가 직접 구매를 해드립니다. 제가 당신과 일하면, 일하려면 필요한 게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세요. 저랑 함께 일하시려면 본인의 신용, 배우려는 의지, 노력, 절실함, 뭐 간절함 같은 얘기겠지만 이런 절실함, 간절함 갖고 설계사에 이직을 생각하고 계시면 도전하세요. 제가 최대한 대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위치한 사무실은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세한 거는 따로 연락 주시면 상세한 주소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직을 고민하시는 설계사분 있다면 이직 시 자주 묻는 질문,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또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